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수입 풀 사이즈 4륜구동 SUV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저 옆에 보이시는 BMW X5 F바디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2017년식 xDrive 30d 모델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BMW X5 같은 경우에는 동급 SUV 차량들 중에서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서 오늘 준비한 차량 동급 스펙 대비 시세보다 100만원 이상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주행거리가 13만 2천 킬로를 운행한 차량인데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가 장점인 차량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짧은 주행거리만큼이나 관리 상태까지 기대해 보셔도 좋으실 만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BMW X5 F바디 xDrive 30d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2017년형 17년 6월에 최초 출고한 13만 2천 킬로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아두었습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2,590만원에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세한 엔진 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맞춰두었는데요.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나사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을 체크해 봤을 때 찐득찐득한 슬러지라든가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매우 양호하게 관리가 잘 돼 있었고요. 옆쪽으로 냉각수 보조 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케미컬류 관리 상태에 특이사항 없이 모두 좋았고요. 사전에 제가 직접 시운전까지 충분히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컨디션 모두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3000cc 기반의 6기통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 카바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졌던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외관 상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와 휀다 보닛 간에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외판 도장 컨디션도 깔끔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50%가량 남아 있고요. 19인치 휠 같은 경우에도 잔 스크래치 없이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는 파손의 가장 취약한 부위 중에 하나인데요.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도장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 보이지 않았고요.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휀다까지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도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매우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70%가량으로 넉넉하게 남아있고요. 뒤쪽 휠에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bmw X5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십니다. 전형적인 SUV 차량에 걸맞는 박스형 구성에 굉장히 포스 있는 느낌의 후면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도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보이지 않았고요. 트렁크 lid부터 양쪽 테일 램프, 주변 마감재까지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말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범퍼나 하단, 측면 쪽까지 주차 스크래치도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테일 램프를 주변으로도 뒷 범퍼와 뒤 휀다 간에 단차 일절 느껴지지 않았고요. 뒷바퀴 아래쪽 휠 역시나 A급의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 전 오너분께서 차량의 관리에도 신경을 매우 잘 써주신 것 같습니다. 측면으로 보이시는 전체적인 크롬 마감재도 보기 싫은 물때라든가 백화현상 일절 없었고요. 썬팅지에도 들뜸이나 까짐 현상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 쪽으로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도장에 조색이 안 맞는다거나 외판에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전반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은 적정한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라든가 크랙간 부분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쳐서 체크를 해봤을 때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 중에 하나인데요. 잔 스크래치라든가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 없이 정말 좋은 관리 상태를 유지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전면부의 양쪽 헤드라이트에도 보시는 것처럼 백화라든가 습기가 찬다거나 특이사항 일절 느껴지지 않았고요. 전면부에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범퍼나 하단 측면 그릴까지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해 파손이 돼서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 없이 매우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줬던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트렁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으로 공간 같은 경우에도 대형 SUV에 걸맞는 매우 넉넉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앞쪽 2열 같은 경우에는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폴딩을 하시게 되면은 차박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바닥이라든가 측면 쪽까지 보풀이나 오염된 부위 보이지 않았고요. 이런 플라스틱 마감재까지도 잔 스크래치 없이 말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 이렇게 ambient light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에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보이지 않았습니다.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도 역시나 대형 SUV에 걸맞는 매우 넉넉한 사이즈의 2열 공간을 제공하고요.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잔 주름을 제외했을 때 쿠션감 잘 살아 있었고요. 가죽의 해짐이나 까짐, 오염된 부위 없이 전반적으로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 콘솔 쪽에는 2열의 열선 시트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운전석에서 손이 가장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 주변 마감재까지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1열의 마감재 컨디션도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준비가 잘 돼 있었고요. 앞쪽으로 가죽 핸들에도 해짐이나 까짐 현상 일절 보이지 않았습니다. 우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핸들 하단으로는 핸들 열선과 전동 telescopic 기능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터치 방식을 지원해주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백화 현상 없는 매우 깨끗한 화질에 핸들 방향에 따라서 가이드라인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360도 around view 기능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하단으로는 듀얼 독립식 프로토 공조기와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3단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 아래쪽 기어 노브를 주변으로는 자세 제어 장치, 드라이브 모드 제어 버튼, 파킹 어시스트, 카메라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디스플레이를 제어하는 다이얼과 각종 버튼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단으로 썬루프 작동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물질에 의해 걸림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모터에서 이음 소리 없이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BMW X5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동급 스펙 대비 시세보다 100만원 이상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는데 차량의 관리 상태는 매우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은 2,590만원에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이 차량 외에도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